네, 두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고 나서 새로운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음, 당신의 목표에 대해서 처음 이야기를 했었고, 이러이러이러한 여러 가지 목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나는 이러한 목표들을 이루기 위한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며칠만 지나게 되면 포기를 하게 될 것인가, 그런 내용에 대해서 물었어요. 그래서 왜, 왜 나는 목표들을 이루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실패를 하게 될까라고 물었죠. 처음에 우리는 큰 목표들에 초점을 맞춘다. 대부분은 그렇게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큰 목표는 시각화하기에 쉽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완벽한 몸매를 갖기로 그렇게 목표를 했다면 이제 거울 앞에서 만족해하는 자기 자신을 뭔가 이렇게 만족감을 느끼는 그런 자기 자신을 상상할 수도 있겠고, 마라톤 완주를 하기 위한 목적, 목표를 세웠다면 결승선에서 웃고 있는 내 자신을 상상할 수도 있겠고, 또는 내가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싶어. 그래서 우리 팬들을 위해서 나의 책에다가 사인을 해주는 그런 어, 자기 자신을 상상할 수 있겠다. 뭔가 큰 목표는 이렇게 시각화하기가 쉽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까지 우리가 일 강에서 봤었죠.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강에서는 내용을 계속 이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큰 목표들은요, give가 나왔죠. 자, give 동사는 어떠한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어, give라는 동사 자체가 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give 동사 같은 어, 이런 동사를 대표적으로 주다는 어려운 말로 수여 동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give가 대표적인 수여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수여 동사는 특징이 뒤에 아이오는요, indirect objective에서 간접적인 목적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디오는요, direct objective에서 직접적인 목적어가 되겠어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 하나, 목적어 둘, 두 가지의 목적어를 데리고 오는 동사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말이 어렵지 얘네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그 해석 방법을 안다면 어, 내용을 어, 이해하는 데 굉장히 쉬울 거예요. 이 간접 목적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이 되는 어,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라고 해요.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한테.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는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을 해서 직접적인 대상이 나오는 것이 바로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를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누구에게, 직접 목적어 무엇 무엇 무엇을 give, 주다 라고 해석을 하면 이런 수여동사의 어, 완벽한 해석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어려운 말로 사형식 동사라고 해요. 간접 목적어 플러스 직접 목적어를 데리고 오는 수여 동사, 이런 패턴을 사형식 동사의 패턴이다 라고 참고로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해석이죠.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그래서 볼게요. 여기서는 give 동사 나와 있고 간접 목적어 us가 나와 있죠. 그리고 direction and purpose가 이렇게 and로 병렬 구조 잘 나와 있네요. 두 가지 대상 병렬 구조 우리 저번에 배웠죠. 이 두 가지 대상이 바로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irection and purpose를 하나의 단위로 묶어서 방향과 목적을 us, 우리에게 줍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In our daily lives는 전치사구 우리의 daily lives니까 일상생활이 되겠어요. 우리의 일상생활에 우리에게 이런 방향과 목적을 준다. 무엇이? 이러한 큰 목표들이 까지였습니다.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이러한 큰 목표들, 뭔가 시각화하기 쉽고 내가 어떤 목표를 성취했을 때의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그런 이끌어주는 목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런 큰 목표들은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우리에게 방향과 목적을 줍니다. 그래서 뭔가 방향성, 그런 목적성을 제시를 해주지만, 자, 영어에서는 이렇게 however, 역접, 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이런 연결사가 나왔을 때는 큰 삼각형을 해서 표시를 해주면 문맥 파악하기에 쉽다라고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을 거예요. However, 그러나 영어에서는 이 however 이하, 그 이후에 나오는 내용이 훨씬 더 필자가 하고자 하는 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에 어떠어떠한 내용을 했지만, 말을 했지만, 그러나 뭐뭐뭐 합니다. 그 이후에 나오는 내용이 필자가 직접적으로 더 중요하게 어, 제시하고 싶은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 다음 내용을 보자면 그러나 you should be careful. 일단 careful까지 끊을게요. 당신은 주의해야 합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무엇을요? 이 that절 이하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뜻이니까 이 that절 이하 자체가 이 문장 내에서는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뭐 을를로 해석이 됐으니까요. 그럼 여러분 문장 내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같은 기능을 하는 품사를 뭐라고 했었죠? 저번에 배웠었는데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나오는 품사들은 다 이렇게 우리 명사로 봤었잖아요. <clears throat> 투부정사 할 때 배웠었죠. 자, 그래서 이 that절 이하가 목적절이니까, 즉 명사절이구나. 절이라는 거는 문장을 말해요. 주어 동사가 들어있는 문장. 그래서 아, 이 that절 이하가 목적절, 즉 명사절의 역할이구나. 이렇게 어려운 말로 풀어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that절 이하를 이끄는 that은 접속사가 돼 있어요. 이 that부터 뒤에 주어 동사를 이끌고 오는 기능을 하는 어, 요 친구를 접속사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that절 이하 내용을 보자면 you don't bite off. Bite off 하면은요, 물어서 끊다 라는 뜻이고요. 당신이 물지 않도록 more than 뭐뭐 이상이죠. You can chew. chew 하면은 씹다잖아요. chewing gum. 우리 껌을 씹는, 씹는 껌을 chewing gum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당신이 씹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그렇게 물지 않도록 하도록, 않도록 하는 것을 당신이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하자면 어, 내가 씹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그렇게 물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된다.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지금 처음에는 큰 목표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뭔가 방향과 목적성을 제시해주고 시각화하기 그런 좋은 장점은 있지만 그렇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들을 하려고 이렇게 욕심을 내다 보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지금 시작하고 있죠. 자, 그 내용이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rather than이 나오죠. 이 rather than 뭐뭐보다는 이런 뜻이에요. Rather than helping us까지 끊어줄게요.
우리를 돕기보다는 우리를 돕기보다는 무엇이 big goals, 큰 목표들이 can tempt us to make blah blah blah. 가볼게요. Tempt하고 목적어 나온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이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할 마음이 생기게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뭔가 <clears throat> 부추기는 거죠. 뭐뭐 하고 싶게끔 유혹을 하는 그런 동사의 뜻입니다. 이 큰 목표들이요, 우리에게 make, 만들도록 그렇게 부추깁니다. 부추길 수 있어요. 이런 뜻이고요. 자, 무엇을 만드냐면 unrealistic changes죠. 어떤 변화들? 비현실적인 변화들을 만들게끔 우리에게 그렇게 부추길 수 있다는 거죠. 어디에서? To our lives. 우리의 삶에서. 우리 삶에서 <clears throat> 비현실적인 변화들을 만들도록 우리를 부추기게끔 그렇게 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큰 목적, 큰 목표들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imagine that. 자, that절 이하를 상상해 보세요. 이랬습니다. Imagine, 동사 원형이 문장 내에서 막바로 나왔다는 얘기는 어, 뭐뭐 해라. 무슨 문? 명령문이라고 하죠. 이 that절 이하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그리고 이 that절 이하를, that절 이하을 이렇게 을를로 해석이 되는 동사 뒤에 나와 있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절이 되겠습니다. 이거 목적절이었네요. 우리 조금 전에 외웠었죠. 목적절은 무슨 품사의 절이 되겠어요? 그쵸? 명사절이 되겠습니다. 문장 내에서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것들은 명사의 기능을 하는 것이고 that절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와 있다 보니까 이런 절, 문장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절을 이끄는 기능을 하는 품사는 뭐예요? 얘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려운 말로 아까 했듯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바로 이렇게 that의 기능이다. 이게 적혀 있었던 거고요. 자, 해석은 that절 이하를 상상해봐라. 상상해보세요. 이렇게. 자, 그래서 예시문이 시작됐어요. 자, 어떤 상황을 상상해 볼 거냐면 one day, 어느 날 you decide to slim down 까지 끊고요. slim down은 뭐 말 그대로 슬림하게 살 빼고 날씬해지는 걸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동사 외울 때 decide to 부정사 이렇게 외우죠. decide to 이렇게. 그래서 to 이하를 결심하다, 뭐뭐를, 을를로, 을를로 해석이 되는 거는 항상 뭐예요? 동사가, 아니, 어, 명사의, 아, 문장 내에서 기능이 뭐예요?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 to부정사 우리 저번에 했던 거 그거 복습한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뭐뭐를 을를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 목적어 자리니까 얘가 무슨 적인 용법이 되겠습니까? 명사적인 용법이 되겠습니다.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그래서 해석은 뭐뭐를 decide, 결심하다, 뭐뭐를 결심하다 외울 때 그냥 decide to 이렇게 외워버리면 쉽습니다. 당신이 decide to slim down, 날씬해지기로 결심을 했어요. 자, 여기서 like는 전치사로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like a supermodel, 뭐처럼 supermodel, 슈퍼모델처럼, 슈퍼모델처럼 당신이 이렇게 날씬해지기로 결심을 했다라는 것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상상해 보세요. 이런 문장이었어요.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자, 내가 슈퍼모델처럼 날씬해져야지. 자, 뭔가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목표를 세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주 동안에는 for one week 라고 했습니다. 첫 주 동안에는 you push yourself far too hard at the gym 이 나와 있어요. 당신은, push가 원래 미는 거잖아요. 밀다. Yourself. 당신 스스로를, 당신을 push하는 거니까 뭔가 우리 왜, 아, 나 너무 요즘에 push 당하고 있어. 이런 말도 하죠. 그래서 내 자신을 계속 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뭐뭐 이렇게 압박감을 느끼도록 채찍질을 한다라고 해석해주면 자연스럽겠어요. 그 다음 far, 너무, too hard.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너무 심하게 당신 스스로를 채찍질을 합니다. 어디에서? At the gym, 우리 gym, gymnasium, 어, 스포츠, 체육관을 말하는 거죠. 우리 헬스장 말하는 것처럼. 그래서 당신은 어, 이런 체육관에서 당신 자신을 너무 심하게 몰아붙여요. 채찍질을 합니다. 내가 살을 빼기로 결심을 했으니까, 아, 나 진짜 십 킬로그램 빼려면, 아, 한 시간, 두 시간 모자라. 막 세 시간, 네 시간 빡세게 운동을 하고 쉬지도 않고 계속 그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You injure your leg까지 끊고 병렬 구조 앞에서 한번 끊고 올게요. Injure 하면 부상을 입다 혹은 입히다 라는 뜻의 동사인데요. 어디를 다쳤어요? Your leg. 다리에 부상을 입습니다. 너무 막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운동을 하다 보니까 다리에 부상을 입게 되죠. And 그리고 need to, 이게 지금 동사와 동사가 이렇게 병렬 구조로 잘 있는 거네요. You need to take, 여러분 take off 하면 쉬다, 휴식을 취하다, 휴가를 가다 이런 뜻입니다. Take off 하면요. 자, 얼마간? Two weeks. 이 주간 쉬어야만 합니다. 쉬어야 할 필요가 있게 되죠. 까지 끊어볼게요. 아, 다리를 다쳤으니까 이 주 동안에는 뭐 붕대를 하든 아니면 집에서 누워있든 간에 이 주간 쉬어야만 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To recover. 여러분, 우리 나왔네요. 배웠던 거. To recover에서 이 to 부정사를 어떻게 해석했어요? 뭐 하기 위하여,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목적, 목적이죠? 목적으로 해석되는 건 무슨 적용법? 부사적용법. 우리 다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위하여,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다리를 다쳤으니까 이렇게 회복. 아, 종이 또 치네요. <laughs> 그립죠? 이런 종소리가 학교에 계속 안 나오다 보니까. 선생님이 어, 간간히 이렇게 수업 시간에 종소리를 입혀서 여러분이 어, 학교를 너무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laughs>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to recover 하면은 여기서는 위하여 라고 해석해서 목적으로 해석한다 했죠. 그래서 회복하다라는 뜻이거든요. recover. 회복하기 위하여 당신은 이 주간 쉬어야 합니다. 쉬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장 처음부터 한 번만 다시 해드릴게요. 어, 당신은 다리에 부상을 입게 되고 이 주간 휴, 회복을 하기 위해 쉬어야 하게 됩니다. 이런 뜻이죠. In the end 하면 결국, 결국에는 이런 뜻이에요. 결국 you gain weight instead of losing it. 여러분, gain weight 하면은요, 몸무게를 얻게 되는 거니까 무슨 뜻이겠어요? 살이 찌다. Lose weight 하면은 살이, 살을 잃는 거니까 살이 빠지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gain weight 하면은 살이 찌다. Lose weight 하면은 살이 빠지다. 우리는 빠지고 싶은데 어떻게 돼요? Losing it. 살이 빠지는 Instead of, 대신에 라는 뜻입니다. 대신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 구예요. 뭐하는 대신에, 뭐뭐 대신에. 자, 그래서 전치사이니까 뒤에 ing로 동명사 잘 쓰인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살을 빼는 대신에 당신은 살을 찌우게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내가 살 빼려고 너무 과하게 욕심을 부려서 막 첫 번째 주에는 너무 과하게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 다리를 다치게 되고 또 이 주간 어쩔 수 없이 쉬게 되다 보니 맨날 누워있고 그러다 보면 운동을 오히려 전혀 할 수 없게 되니까 움직임조차 불가능하게 되니까 나는 살을 빼기 위해서 시도했지만 너무 과한 욕심으로 인해서 큰 목표만 보고 하다 보니 어떻게 살을 찌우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갖게 된다. 어, 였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